지금 방금 국회가 이종호 씨의 사건 관련성을 인정해서 증인으로 불렸는데 최태경 증인이 사전에 모의하고 임의로 사건 관련성을 판단해서 나오지 않아도 된다라고 했다는 것은 명백한 국회 증감법 위반임을 말씀드립니다. 김기현 변호사 참고인 앞으로 증언석으로 나와주시고요. 송호증 증인, 임성근 사단장 언제부터 알았습니까?
이천팔 년경 청와대 근무할 때 알았습니다.
네. 최태경 증인은 언제 알았습니까?
한 이 년 전쯤에 처음 알았습니다.
이종호 대표는 언제 알았습니까?
작년 삼월 이십구일 날 처음 뵀습니다.
이종호 씨랑 처음 뵙고요.
그렇습니다.
어, 이 사진 잘 아시죠?
네.
제가 피켓에서도 한번 들었는데요. 네. 누구죠, 이게? 본인이시죠?
그렇습니다.
임성근 사단장이시죠?
그렇습니다.
최태경 증인이죠? 언제 사진입니까, 이거?
이십이 년도 사진입니다.
이십이 년도 사진이시고요.
예.
자, 이, 이거, 이거 본인 맞으시죠?
그렇습니다.
이종호 대표 맞으시죠?
네.
그러면 언제 사진입니까?
작년도 사월 이십일 날 정확히 덕산대에서 골프 치고 그렇습니다.
사월 이십일이죠? 네. 이 사진들 최태경 증인이 저희 의원실로 제보 주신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관영 씨가, 이관영 씨와 최태경 씨, 그리고 저희 보좌관 두 분 해서 다섯 명이 유월 이십칠일 날 저희 의원실에서 관련 내용 제보하신 거 맞죠?
맞습니다.
예, 다섯 명 같이 다 같이 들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지금 여기 이관영 씨 같이 이제 뭐, 뭐 문자로도 고발하시고 김경욱 씨도 같이 고발하시고 막 하셨던데, 그때 이렇게 나옵니다. 골프장 사진은 최태경 대표가 제보했다는 게 너무 자명해지니까 부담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 있으십니까? 이관영 대표, 이관영 씨한테? 골프장 사진을 쓰, 대신 이걸로 써줬으면 한답니다.
아, 예.
본인이. 예, 그렇게 말씀하신 적 있죠? 이관영 씨한테.
맞습니다.
그리고 이관영 씨가 저희한테 그렇게 합니다. 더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권성동 의원 주장대로 제가 사전 모의를 했다면 이십칠일에 최태경 증인 보고 이십팔일에 김기현 참고인을 보는데 사전 모의를 그러면 했다면 제가 최태경 증인과 한 거 아닙니까? 제보 조작을 했다면 이종호 측과 제가 제보 조작한 겁니까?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아요. 권성동 의원님이 하신 말씀이. 그런 말씀 하나 드리겠고요. 녹취 하나 드시죠. 첫 번째 녹취. 소리 안 나옵니까? 예. 어, 이때
사람이에요. 아, 이 사람, 네, 이 사람이 해병대 출신인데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하고 연관 있는 사람이에요. 아, 예. 네, 이종호. 아까 전에 어, 모 의원님이 뭐 질의하시더라고. 이종호라는 사람 아냐고, 임성근 사단장 못돼 모른다고 딱 떨어뜨렸는데 제가 그 사람에 대해 작년부터 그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이관영 씨가 최태경 씨한테 들었답니다. 어, 이 주가 조작 이 사, 사건하고 연관이 있는데 이종호 씨에 대해서 임성근 사단장이 모른다고 딱 잡아뗐는데 이미 이관영 씨는 최태경 씨로부터 임성근 사단장 이종호 대표를 이미 작년부터 알았다라고 증언한 녹취입니다. 유월 이십일일이에요. 저희 의원실 오기도 전입니다. 근데 왜 임성근 사단장 자꾸 모른다고, 이종호 대표 모르신다고요?
전혀 모릅니다.
<laughs> 아무튼 이 녹취도 나중에 다 확인하실 거고요.
음.
자, 우리 최태경 증인, 김기현을 제외한 저희 골프 모임 단톡방 사 인, 골프 모임 단톡방에는 이종호, 송호종, 최태경, 김기현, 최동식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국민의힘 측 누구와도 접촉한 사실이 없음을 분명히 밝힙니다. 정쟁으로 몰고 가지 마십시오라고 하셨죠?
맞습니다.
예. 두 번째 녹취 트시죠.
뭐죠? 그 권성동 의원이 전화 온 다, 온, 온 날, 그날 저녁 때 김기현이한테 아, 밤 아홉 시 넘어서 전화가 오더라니까, 저한테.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떠보려고 한 거지, 이제.
그렇죠. 저한테도 근데 전화 왔는데 저번 주에 제가 전화 안 받았거든요, 그냥.
예.
제가 전화 안 받았던 거는 김기현 변호사 전화입니다. 저랑 따로 단둘이 통한 적 없잖아요. 김기현 변호사 한 번도.
네, 제가 전화를 드렸는데 안 받으셨죠.
예. 근데 오히려 최태경 증인이 권성동 의원과 통화를 했어요. 칠월 사일부터, 칠월 이 사일부터 통화하셨죠. 권성동 의원과 언제 통화하셨나요?
통화한 적 없습니다.
아, 네, 이렇게 했잖아요. 권성동 의원이 전화 오늘 그날 저녁 때 저랑 통화 중에 더 깔까요? 녹-, 녹취? 본인이 권성동 의원하고 통화했다고 하셨잖아요.
장경태 의원, 예. 권성동 의원이 전화 온 날이라고 했나요?
지금 녹취 본인 목소리예요. 예, 그러니까요.
그 앞에 다시 한번 들, 아니, 다시 한번 녹취를 들려주십시오.
내용도 하셨어요. 아니, 그러니까 통화하셨냐고 안 하셨냐고, 권성동.
더 전화 통화한 적 없습니다.
일단 나중에 위증으로 다 처벌하겠고요.
어, 위증으로 해주십시오.
예, 세 번째, 세 번째 녹취 틀어주세요.
무고로 제가 할 테니까.
흠, 무고 하나. 본인이 말씀을, 예, 들어보시죠. 소리 좀 이거 틀어주세요. 친한 건 맞잖아요, 두 분은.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 그리고 이종호가 이종호 씨가 이제 김, 김건희 여사와 친한 건 뭐 사실이고.
그거 뭐 맞는 얘기고.
아니 본인이 송호종 씨, 이종호 씨가 친하다고 본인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한테.
네.
그래서 저는 그걸 신뢰를 하지 않, 않을 수 있겠습니까? 멋진 해병 단톡방 다섯 명에 심지어 쌍용훈련까지 다 초대된 분들인데, 근데 왜 송호종 증인은 작년에 처음 보고 이종호 대표 몰랐, 몰랐던 겁니까?
작년은 삼월 이십구일 날 처음 봤습니다.
삼월부터 그럼 그때부터 이제 친해져서 칠월 말에 팔월 초에 구명로비 할 때도 역할을 하신 거고요.
그, 그렇습니다. 구명로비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네 번, 네 번째 녹취 틀어주세요.
녹취
위원님 제가 도와드리는 건 저 알지 않습니까?
음.
제가 위원님 좋아하는 거.
네네, 당연히요. 예.
그러니까 제일 먼저 이 진짜 이거 전국을 흔들 수 있는 카드를 드린 거야 내가 진짜.
<laughs>
그리고 이 파일은 지금 이관영이밖에 몰라요.
전국을 흔들 수 있는 카드라고 저한테 제보를 합니다. 송호정 증인. 전국을 흔드는 게 그러면 구명로비 아니고 아무도 얘기 안 했는데 그냥 혼자서 임성근 사단장 혼자 살아나고 혼자 정책연수 갔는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고요?
그 부분.
본인하고 다 지금 저는 따로 들을 때는 최태경 대표가 송호정 증인과 이, 이, 이종호 씨 대표와 해서 구명로비 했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자, 다, 다섯 번째 녹취 틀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그냥 뭐 되게 아, 정권의 실세가 있다 그러면서 김건희 여사가 오빠라 부르고 뭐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유월 이십칠일 저희 의원실에서 다섯 명이 앉아서 최태경 대표가 증인이 그런 얘기 했잖아요. 김건희 여사가 이종호 씨한테 오빠라 부르더라. 그 얘기 안 했습니까? 했습니까?
한 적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오케이, 이거 위증 걸리겠네요. 마지막 통화 해주시... 아, 잠깐만요. 임성근 사단장 작년 연말에 이종호 대표와 송호정 씨 만난 적 없습니까?
만난 적 없습니다.
예, 없다고 하셨습니다. 예, 마지막 일곱, 여섯 번째 녹취 틀어주세요.
또 술 먹었다는 얘기 물어보던데 아, 지금 보니까 그게 사실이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떠봤어요.
음, 음.
그랬더니 아, 맞아. 내가 볼 땐 맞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최태경 대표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 처음 본인이 이종호한테 들었다고 기억하는 게 대방동에서 임성근과 이종호가 같이 술을 먹었다는 건데, 그쵸?
네.
지금 보니까 그 맞아 맞다고 했고,
작년 연말에 내가 자기가 알기로는 작년 연말에 그 이 사람 그 임성근 사단장 보직 해임돼서 대방에 있을 때 그래서 내가 대방에 왜, 대방이 뭔데 대방에 있어?
음,
그러니까 대방에 사택이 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때 불러서 위로해줬다고.
음.
사단장 사택 어디 있습니까?
신길동에 있습니다.
그렇죠. 대방동 쪽에 있잖아요. 임성근 사단장 작년 연말에 보직 해임되고 대방동 신길동 쪽에 있었던 거 맞죠?
대방동은 아닙니다.
그쪽에 있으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아파트는 신길동에 있고
그러면은 이관영 씨가, 이관영 씨 아세요? 임성근 사단장은?
그때 칠월 그러니까 식
모르시죠? 아니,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모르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어디서 들었겠습니까? 사단장이 관사에 있는지 대방동에 있는지 신길동에 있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어디서 듣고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이 녹취는, 이관영 씨 녹취는 저희 의원실 직원하고 한 녹취가, 들으세요.
그러면은 저, 저것을 더 확인을 하셔서 증거를 가져오시고 얘기를 하셔야죠.
들으세요. 이 녹취는 김건희가 오빠라고 부른다.
지금 저는 제가 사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지도
잠깐, 잠깐, 잠깐,
이종호와 송호정, 임성근이 작년 연말
않았는데,
잠깐, 잠깐, 잠깐만요.
대방에서 만났다는 걸 저희 의원실이 아니고 네, 다른 사람한테 얘기한 겁니다.
잠깐만요. 중지. 임성근 증인, 의원 지금 발언 방해하는 겁니까?
네.
들으세요. 안 물은 말을 왜 자꾸 마이크가 씹히도록 계속 잡음을 넣어요?
지금 사실이 아닌 사항을 말씀하셔서, 예.
그러니까 끝나고 질문 시간이 다 끝났어도 발언할 게 있으면 위원장한테 손 들고 하면 제가 발언 기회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잘 알겠습니다.
아니 지금 단골로 증인 출석하시는 분이 아직도 그거 몰라요? 왜 자꾸 의원이 질의하는데 소리가 겹치도록 자꾸 왜 방해하는 거예요?
너무 사실이 아닌 내용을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했던 겁니다.
끝나고 얘기하라고 했잖아요. 끝나고. 지금 하, 한두 번 나온 게 아니잖아요. 지금 증인석에. 조용히 계세요. 질의할 때.
네, 끝나고, 끝나고 꼭 기회를 주십시오.
장경태 의원 질의 계속하세요.
예, 김건희가 이종호를 오빠라 부른다 하는 얘기와 이 송호종, 임성근, 이종호가 세 명이 대방에서 작년 연말에 만나서 격려 차원에서 비싸, 이 술을 같이 먹었다. 이거 다 저희 의원실로 제보 들어온 게 아니고요. 다른 분한테 제보를 한 거예요, 이건. 송호종 증인, 작년 연말에 임성근 사단장 만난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까?
네.
이종호 대표는 만났습니까? 작년 연말에.
없습니다.
없으시고요. 작년 연말에 만나서 술 마신 적 없다고요? 근데 여기에도 이, 이관영 씨가 아니 최태경 증인한테 물어봤는데 최태경 증인도 그랬다는 거예요.
없습니다.
아 맞아. 내가 볼 땐 맞아. 아니 단톡방에 있는 사람들이 다 만났다고 생각하고 작년 연말에 아니 저희 이십칠 일 와가지고 저희한테 그렇게 제보했어요. 작년 연말에 임성근 사단장 이종호 대표 만나가지고 대방동에서 술 마셨다고. 근데 갑자기 입장이 다 바뀌잖아요. 그러면 원래 애초에 했던 진술이 맞지 다 이미 이 권성동 의원하고 칠월 사일부터 다 조작하고 다 이미 제보 사전 모의해가지고 진술 바뀌고 서로 짜고 치는 모습하고 두 분 통하는 걸 어떻게 믿습니까? 이미 다 언론에 나서 제보가 다 사실 만천하에 드러나고 있는데 명백한 위증이죠. 정말 부끄러운 자식. 그리고 공수처장님, 윤장원 씨도 같이 꼭 조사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마 이 그 여러 주가 조작 연루설이 있기 때문에 저희도 제보 받았고요. 김기현 변호사 이 녹취 내용 다 들은 얘기 일치하시죠? 김기현 변호사.
이제야 좀 실마리가 풀리는 느낌입니다. 의원님께서 방금 제시하신 거는 제가 모르던 내용이고 오늘 처음 봤습니다.